다들 슬기로운 의사생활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우리 장겨울 선생님도 알고 계시겠네요. 율제병원이라는 매우 큰 병원의 유일한 외과 레지던트. 이 유일한 외과 레지던트의 위에는 13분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한 명의 레지던트와 13명의 교수님. 왜 율제병원 사람들은 아무도 외과에 지원하지 않았던 것일까요? 다음은 이국종 교수님의 일부 발언을 발췌해 온 것입니다. 비용을 많이 지출하는 대형 병원은 투입된 자본에 비해 숙가가 받쳐주지 않으므로 중증 외상 환자를 반기지 않는다. 결국 나는 연간 10억 원의 적자를 만드는 원흉이 됐다. 나는 일을 하면 할수록 손해를 불러오는 조직원이었다. 무고했으나 죄인이었다. 참 신기하죠? 일을 하면 할수록 적자가 나는 구조입니다. 다들 재왕절개 수술을 알고 계시나요? 무사히 아이를 낳기 힘든 산물을 위해 직접 배를 열고 아이를 꺼내는 수술이죠. 오랜 시간이 걸리고 많은 인력이 필요하고 생명을 다루기에 신중해야만 하는 수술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재왕절개의 숫가는 40만원. 참고로 반려견의 재왕절개 수술은 50만원입니다. 흉부외과나 산부인과 등 특정과가 기피과가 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힘든 노동에 비해 비정상적인 수가를 받습니다. 그렇기에 병원 입장에서는 일할수록 적자가 나죠. 그렇게 더 많은 일자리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선 전공을 해도 미래가 불투명하죠. 그러니까 안 갑니다. 그러면 다시 남은 사람들의 힘든 노동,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비정상적인 구조가 반복되던 도중 정부에서는 새로운 정책을 내놓습니다. 의대의 정원을 늘린 다음에 그중 일부를 기피과와 지방에 강제적으로 근무하게 하는 것이죠. 불균형을 해결하겠다는 의도는 좋습니다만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처우 개선에 대한 얘기는 빠져 있습니다. 오히려 여기에 붙어서 첩약의 급여화, 한의대와 의대의 통합 등또 다른 정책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젊은 이사들이 정부의 대화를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저기 이거 뭔가 다 좋은데 뭔가 중요한 게 빠진 것 같은데요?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대화를 시도합니다만 듣지 않습니다. 다음 글은 대한 전공의 협의회 성명서 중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본 정책은 본래 취지인 지역 공공 필수 의료 활성화가 아닌 의료를 왜곡시키고 건강보험 재정을 고갈시키는 자승자박 정책입니다. 정책의 성공과 목표의 달성은 선한 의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다시 귀를 열고 젊은 의사들의 외침을 들어야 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거쳐 현재 젊은 의사들이 파업을 결심하고 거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상이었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하나하나 다 알아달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런 일이 일어났고 그리하여 의사들이 거리에 나와 있는 것이다. 이거 하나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